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요. 저는 지금 일어났어요. 지금은 열한 시 이십삼 분입니다. 오늘은 딱히 할 게 없지만 한번 오늘의 일상을 찍어볼 건데, 저는 유산소 운동을 하러 갈 거거든요. 다이어트를 위해서 공복 유산소. 오늘은 아침에 런닝머신 삼십 분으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집에 와서 밥을 먹고 조금 쉬다가 공부를 할 거예요. 한국사 자격증을 따야 되거든요. 한국사 삼 급 이상을 따야 돼서 한국사 자격증을 따고, 아, 공부를 하고 또 쉬다가 오늘 하체 운동을 해야 돼서 하체 운동을 하러 갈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파마를 했는데 지금 아, 파마가 벌써 질렸어. 일주일, 이주일 다 돼가거든요. 근데 파마가 벌써 질려가지고 오늘은 파마를 또 풀어줄 거예요. 그래가지고 미용실도 가야 됩니다. 그러면 오늘 일정 끝인데 방학을 해서 할 게 없거든요. 그래서 아주 심심한 저의 브이로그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타민을 뭘 먹는지 보여드릴게요. 제 원래 아침에 먹는 비타민은 맨날 옛날에도 말했는데 바로 이 글루타치온 먹고 있는데 이거 지금 다 떨어져서 못 먹고 있고요. 아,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글루타치온, 그 다음에 아침에 알파리포산, 그 다음에 유산균. 유산균을 먹는데 오! 제 유산균은 이거예요. 이거를 먹어주고 유산균, 그 다음에 알파리포산, 뭐 이거는 체지방 분해에도 좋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공부할 때 집중도 잘 된다고 해서 알파리포산을 먹고, 근데 이것도 다 먹었어. 이것도 시켰어. 그 다음에 딱 피부가 맑아지는 글루타치온까지 먹어야 되는데 지금 텅텅 비었기 때문에 먹을 수가 없어요. 공복에는 유산균과 알파리포산. 아, 이렇게 먹어주면 아침 유산, 아침 비타민은 끝. 아, 제가 원래 유산소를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살을 빼려면 유산소를 해야 한다고 해가지고 제가 원래 운동 끝나고도 유산소를 안 했는데 이제 시작을 했었거든요. 근데 뭔가 살을 더 빼기 위해서는 공복 유산소를 하면 좋다라는 말을 계속 검색을 해서 알아가지고 공복 유산소를 하려고 마음 먹은 지 한 삼 일, 이 일 됐어요. 근데 마음만 이틀 동안 먹었다가 오늘 드디어 할 겁니다. 아, 그리고 밥을 뭘 먹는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갑자기 다 시켰어. 일단 밥을 항상 엄마가 이렇게 소분을 해줘가지고 밥 백이십 그램 담아놓거든요. 이걸, 이거랑 그다음에 제가 진짜 좋아하는 닭가슴살이 있어요. 다른 닭가슴살을 많이 먹어봤지만 저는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항상 먹고 있는데 치킨 셰프의 닭가슴살 소세지인데 이게 좋아요. 왜냐면 단백질이 이십 그램이 들어있거든요. 그냥 한 끼 먹기 딱 좋은 것 같아서 이걸 하루에 두세 번 정도 먹고 있어요. 그래서 밥 먹을 때 항상 이 치킨 셰프 닭가슴살을 먹고 있답니다. 그냥 소세지 먹는 거랑 똑같아서 닭가슴살보다 전 이거, 여러분들도 만약에 닭가슴살 좀 질리셨다면 치킨 셰프 독일식 훈제 닭가슴살 소세, 수제 소시지를 한번 드셔보시길 바래요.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아침밥은 이렇게 밥과 닭가슴살과 김치로 끝이에요. 여기다가 그냥 어쩔 계란 후라이를 추가해서 먹기도 하고 그렇답니다. 그럼 일단 꺼내놓고 살짝 해동이 될 수 있도록 놔두고요. 유산소를 하고 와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헬스 가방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거는 근력 운동할 때 하는 신발이에요. 바닥이 평평한 게 좋다 해가지고 쿠팡에서 샀었는데 오늘은 저녁에 쓸 거니까 빼두고, 벨트, 무거운 거 할 때 허리 다치면 안 돼서 배에 힘을 주기 위해서 쓰고 있는 벨트. 그다음에 이건 런닝머신 할 때 써야 되기 때문에 일단 런닝화로 갈아 신고, 근데 전 뛰지 않아요. 귀찮아서 걸어요. 그다음에 스트랩 이렇게 있고, 다 쿠팡 출신. 그다음에 런닝하면서 아이패드로 유튜브를 보기 위해서 아이패드까지 가져왔습니다. 런닝머신으로 갑시다. 오늘은 무엇을 보면서 할 거냐? 요즘에 롤토체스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음흠. 이거 봐야지. 런닝 삼십 분 하고 왔습니다. 좀 빠졌나 붓기가? 모르겠죠? 어, 땀이 엄청났어요. 갑자기 헬스장에 사람이 많아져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어. 하여튼 삼십 분에서 한 삼백 칼로리 정도 빠진 것 같거든요. 많이 역시 인클라인으로 하면은 칼로리는 엄청 잘 빠지는 것 같아. 아우 힘들어. 이제 집 가서 밥을 먹겠습니다.
이제 집에 돌아왔는데요. 이제 밥을 먹어야 돼요. 바로 닭가슴살과 밥을 먹을 거예요. 전자레인지에 돌릴 거예요. 전자레인지가 돌려지는 동안 간식거리를 한번 소개해 드릴까요? 저의 간식 바로 이것입니다. 배고플 때 하나 먹는데요. 바로 닥터유 단백질바. 단백질이 이십사 그램이 들어있어가지고 이거를 배고플 때 밤이나 이제 갑자기 너무 허기진다 싶을 때 하나 먹거든요. 자, 이렇게 밥을 준비했고 저는 유튜브를 보면서 밥을 먹을 거예요. 근데 너무 많이 돌렸나 봐. 완전 꼬부리가 됐어. 휘어버렸습니다. 아, 제로콜라도 가져왔어요. 제로콜라랑 함께 먹어야 돼요. 다음 김치. 이렇게 세 개, 세 개만 있으면 아주 배부르게 한 끼를 채울 수 있습니다. 밥은 백이십 그램, 백삼십인가? 진짜 이 닭가슴살은 엄청 부드러워요. 진짜 이거 <coughs> 없으면 난 닭가슴살 못 먹어. 그냥 닭가슴살은 이제 비려서 못 먹겠어. 얘는 진짜 훈제향도 나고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들도 진짜 기회가 되면 이거 드셔보세요. 근데 이게 한 번씩 맛이 좀 달라져. 이번 거 진짜 부드럽거든요. 근데 저번 건 이렇게 부드럽지 않았어. 그래서 깜짝 놀랐어. 그냥 딱 베는 순간 싹 녹는 느낌? 아, 그건 아닌데. 하여튼 뭔가 맛있어요. 닭가슴살 먹는 것 같지 않고 그냥 진짜 소세지 먹는 느낌이어서. 자, 밥을 먹고 먹는 비타민. 바로 비타민 C 두 알. 메가도스 아시죠? 메가도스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비타민 D 오천. 비타민 D 오천 아이유 먹어주고요. 근데 뭐 지금 비타민이 다 떨어져서 진짜 먹을 게 없어. 그 다음에 아연 이렇게 세 개 먹으면 돼요. 이렇게 하면 비타민 끝.
이제 레그 프레스 합니다. 이거는 백구십 킬로그램고요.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막 힘들어. 종료. 짠, 이십일 분 했습니다. 어, 왜냐면 파마를 풀러 가야 되기 때문이에요. 이제 운동 끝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오늘은 유산소 이십 분 했어요. 아까 어 힘들어. 왜냐면 여섯 시 이십 분까지 미용실에 오라 해가지고 더하면 늦을 것 같아서 이십 분만 타고 끝냈습니다. 이제 프로틴을 먹을 거예요. 제가 먹는 프로틴은 임팩트 웨이 프로틴 이건데 한 번 먹을 때 두 스쿱씩 넣어서 먹거든요. 음. <coughs> 두 스쿱 꽉 채워서 이렇게 한 번, 그 다음에 두 번 이렇게 먹고, 두 번을 넣은 다음에 이제 이거 먹어요. <coughs> 크레아틴. 이거는 오 그램씩 먹는데, 아, 요즘에 옛날에는 그냥 그램 재면서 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좀 귀찮아가지고 그냥 이거 한 번이 삼, 삼 그램이에요. 그래서 이거 한 번 넣고 그냥 대충 이거 한 절반 정도? 절반보다 조금 많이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해서 대충 이 정도면 오 그램이겠구나 싶어서 이렇게 해서 먹습니다. 그 다음에 물 한 컵이랑 섞어서 먹는데 이 텀블러 좋더라고요. 이 안에 이상한 공 같은 거 들어가 있어가지고 잘 섞이게 하는 그거거든요. 그래서 냉수로, 냉수로 한 컵만 넣어주고 잘 섞어서 먹어주면 끝입니다. 근데 저는 프로틴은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다른 막 녹차 맛, <coughs> 말차 맛도 먹어봤거든요. 근데 말차 맛은 좀 별로야. 그냥 초코 맛이 제일 무난하고 맛있는 것 같아. 이 진짜 초코 우유 맛 나요. 물이랑 섞어도. 음. 아.
음. 여러분, 제가 너무 급해서 머리 하는 영상을 안 찍었거든요. 지금 그래서 머리를 아까 파마했던 머리에서 많이 머리를 좀 풀고 왔어요. 진짜 파마가 너무 생각보다 빨리 질려가지고 지금 현재 머리는 이렇습니다. 지금 좀 많이 에센스 같은 걸 발라놔가지고 살짝 떡져 보일 수 있는데 그래도 좀 깔끔하게 잘 풀린 것 같아요. 파마가 되게 빨리 질려가지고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전 이 머리도 아주 마음에 듭니다. 여러분, 다음 날이 됐어요. 그 어제 너무 급하게 머리하고 이래가지고 스킨케어를 안 하고 나가서 찍을 수 없어가지고 지금 다음 날인데 한번 다음 날 이어서 브이로그를 해보고 이-, 찍어보고 있습니다. 스킨케어를 시작할 거예요. 저는 처음에 그냥 이 미스트 대용량 뿌릴 때도 있고 스킨으로 할 때도 있는데 그냥 지금은 씻고 나서 건조하니까 잠깐 뿌릴게요. 이거 어디 거니? 이거 쿠팡에서 샀는데 오 어쩌고 저쩌고 이 미스트고요. 뭔가 되게 싸게 샀어요. 대충 미스트 뿌리고 그 다음에 스킨을 이제 발라야 돼요. 저는 토너를 맨 처음에 바르는데 바로 독도 토너를 바릅니다. 오늘은 영상이니까 화장솜에 묻혀서 닦을게요. 이렇게 해서 대충 이렇게 톡톡톡톡 털고 그냥 대충 닦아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목까지 닦아주고 마지막으로는 귀 뒤에도 이렇게 한번 쓱 문질러줍니다. 뒤에도 한 번씩 이렇게 싹 문질러주면 자, 스킨은 다 됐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톡톡 톡톡 해주고요. 톡톡해서 흡수시켜주고 그 다음에 이제 앰플을 발라요. 저는. 근데 앰플은 아침 저녁이 좀 다르긴 한데 원래 비타민C도 같이 바르는데 귀찮으니까요. 저 비타민C는 피지오겔 비타민C 쓰거든요. 근데 귀찮으니까 오늘은 비타민C 패스하고 이거 항상 할 때마다 보여드렸던 게 이거. 일단 나이아신아마이드. 이것도 쿠팡에서 샀거든요. 얘가 가성비가 좋더라고요. 어, 다 썼나봐요. 새 거 뜯을게요. 가성비가 좋아서 저는 이걸로 항상 쓰고 있어요. 이거 원 플러스 원에 막 얼만데 더마팩토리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한 번씩 짜주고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모공에 좋다고 해서 진짜 오랫동안 쓰고 있어요. 나이아신아마이드 쓰시는 분 많더라고요. 일단 이렇게 한 번 바르고 한 두 번까지.
이렇게 두 번 정도 발라주고, 두 번 바르면 이제 저는 수분 앰플을 바르는데 웰라주 수분 앰플 바릅니다. 이것도 이만큼씩 한 두세 번? 촉촉해야 되니까. 저는 피부과에서 속건조가 있대요. 그래가지고 좀 이걸 많이 바르면은 좀 촉촉한 느낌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말고 한 두세 번 발라주는 것 같아요. 톡톡톡 치면서 발라주고. 아, 뭐 근데 그거 아시죠? 피부 안 좋을 때는 피부과 가는 게 최고예요. 저도 뭐 뾰루지 나면은 바로 피부과 가요. 뭐 좋은 화장품 바르는 거? 그것보다는 피부과를 가는 게 낫지 않나. 저도 그래서 막 고가의 화장품들은 없어요. 뭔가 영양 많은 거 쓰면 저는 좀 트러블이 많이 나는 타입이어가지고 그냥 다 순한 걸로 웬만하면 쓰고, 그다음에 뭔가 피부가 문제가 생겼다면 그냥 바로 피부과로 달려가요. 뭐 패치 붙이고 이런 것도 하긴 하지만 피부과가 제일 낫지 않을까. 그 다음엔 로션을 발랐는데요. 이거는 소나무 진정 시카 로션. 이거 라운드랩 거. 라운드랩 걸 두 가지를 쓰네요. 스킨이랑 로션. 이거는 그냥 조금만 해서 그냥 얼굴에다가 이렇게 발라줍니다. 근데 아시죠? 저녁이랑 이제 아침이랑 바뀌는 거는 저는 레티놀을 저녁에 바른다, 나 아침에는 비타민씨를 바른다, 이렇게 두 개 차이만 있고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얼굴에 잘 발라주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로션을 발랐으면 이제 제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이 아비브 크림 있거든요. 이거가 부활초 크림인데 이게 수분기를 열어준다 해가지고 이제 너무 건조하다 싶으면 이렇게 이걸 짜서 얼굴에다가 발라줍니다. 이거 엄청 촉촉해요. 이걸 바르면 뭔가 피부가 시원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비브 수분 이 크림, 부활초 크림을 얼굴에 슬쩍 발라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발라주고 코도 잘 바르고 입가도 발라야 돼요. 저는 여기 입가가 되게 건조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입가에도 이렇게 잘 발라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끝! 수분크림. 이제 수분크림을 바르는데 저는 수분크림 그냥 집히는 걸 쓰거든요. 일단 제일 많이 쓰는 건 이 아토베리어. 이 수분크림은 피부과에서 처방받는 수분크림인데 이게 괜찮아서 이거 쓸 때도 있고, 그 다음에는 네, 이거는 받은 거, 이 마몽드, 이거는 랜덤 박스 사가지고 받았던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 마몽드 포어 슈링커 바쿠치올 크림, 이거 바를 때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피부과에서 샀었는데 이거, 이거 아세요? 이거가 뭐냐면 에르츠틴 리제너레이티브 실드 크림, 이거 바를 때도 있어요. 근데 이거 바르면은 되게 피부가 좋아 보인다고 많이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별로 안 남았기 때문에 저는 이거 바르겠습니다. 아토베리아 크림. 이거는 그냥 듬뿍 발라요. 얘도 한 요 정도? 요 정도 바르거든요. 그래서 그냥 손바닥에 해서 이렇게 문질문질 이렇게만 쑥 발라줍니다. 대충 발라도 돼요. 왜냐면은 이제 중요한 게 남았거든요. 이제 여러분들 중요한 기기, 울세라 더블샷이라는 기기예요.
달바 올세라 케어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걸로
인텐시브 케어 모드입니다. 왼쪽 볼 케어 열 샷.
열샷으로 저는 오 단계로 하거든요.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입니다.
근데 아무 느낌이 없어. 이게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모르겠어. 일단 샀으니까 돈 아까워서 쓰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coughs> 되게 따뜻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얼굴 윤곽 관리랑 이런 처진 거 뭐 관리해주는 것 같은데 사실 아무 효과도 모르겠어. 바뀌는 것 같지도 않고 그냥 하루에 세 번씩 하라고 해가지고 시간 날 때마다 계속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벌써 얼굴 한 바퀴 돌렸어요.
종료합니다.
이제는 <coughs> 또 켜가지고
달바 올세라 케어를 시작합니다.
이 모드 버튼이 있거든요.
인텐시 프리샷 케어 모드입니다. 쿨링 케어 모드입니다.
이걸로 쿨링 케어를 해서 이제 방금 바른 화장품들을 이제 흡수를 시켜주는 느낌으로 해요.
패드를 피부에 밀착시킨 상태에서 이동하며 사용해주세요.
그래서 이거는 또 차가워져요.
케어는 총 삼 분간 진행됩니다.
아까 그건 따뜻해졌다면 이건 좀 차가워져가지고 그냥 이렇게 결대로 이런 식으로 그냥 붓기 빼는 용으로 써요. 이렇게 하면 삼 분 정도 지나면은 자동으로 꺼져요. 그래서 약속 있는 날에는 <coughs> 아침에 이걸로 붓기를 빼줍니다. 방금처럼 그 리프팅하고 삼 분이랑 어 됐다.
케어를 종료합니다.
이렇게 종료하면 끝! 이건 그냥 이렇게 손으로 닦고 휴지로 한번 닦아주면 끝이에요. 뭐 물 닿으면 안 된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얼굴 스킨케어는 끝이고, 이게 제목인데 이거는 그냥 몸에다가 쏘거든요. 얼굴이랑 이런 데도 쓰긴 하는데 이렇게 브라운 이건데 이거 보여드리기가 참 애매한 게 일어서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 있으면은 그냥 저는 강도 제일 세게 해가지고 여기 살짝 가리고 튀니까 그래서 그냥 여기 버튼 누르면은 쏴져요. 그래서 이렇게 털을 이렇게 집에서 그냥 셀프로 제모를 하는데 오늘 보여드리고 했었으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온몸 전체를 다 한 바퀴 돌립니다. 시간은 한 이삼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털 나는 부위에다가 막 진짜 피부과에서 수염 제모하면은 막 오징어 탄내 나잖아요. 이것도 진짜 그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렇게 이런 식으로 그냥 전체를 다 돌려요. 하여튼 제 근데 거의 하루에 한 번씩 해줘요. 기계에는 막 일주일에 한 번, 뭐 이주일에 한 번 이렇게 써있는데 몰라, 그냥 시간 나니까 맨날 맨날 저거 레이저 제모도 쏴주는 것 같아요. 근데 효과는 아직 모르겠다. 이제 머리를 말릴 거예요. 대충 이렇게 말리고 <coughs> 다슈 컬크림이 있어요. 이걸 얼굴에 발라야 돼요. 아, 근데 그 전에 얼굴에다가 이제 저는 나갈 거여서 선크림을 바르는데 요즘에는 그냥 이 듀이트리 톤업 선크림을 바르고 있어요. 톤업 선크림을 바를 거예요. 한 요 정도 짜가지고 그냥 얼굴 전체에다가 발라줍니다. 어차피 선크림을 발라야 되는데 좀 더 화사해 보이면 좋으니까 톤업 선크림으로 음, 목까지 발라줍니다. 선크림은 끝! 팔 남은 걸로 팔 같은데 그냥 바르고 손은 안 닦아요. 어차피 머리 만질 거니까. 그 다음에 컬크림 한 요 정도 짜서 손바닥에 비벼요. 그 다음에 그냥 끝에다가 이렇게 발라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막 넘기면서 발라요. 그 다음에 이 상태로 머리를 좀 잡아주면 스타일링은 대충 합니다. 너무 더워서 옷을 갈아입고 머리도 거울로 보고 왔는데 거울로 봤을 땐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카메라로 보니까 좀 이상해 보이네요. 아무튼 이렇게 손질해주고 마지막으로 립밤을 바르면 끝입니다. 이거는 아빗이라는 거예요. 뭐 여기에 뭐 비레디도 있고 종류별로 립밤이 좀 많은데 그냥 요즘에는 얘로 그냥 조금만 발라요. 색 컬러가 있어서 이렇게 해서 바르면 외출 준비는 대충 이렇게 해서 끝입니다. 외출 준비는 끝났고요. 이제 옷만 갈아입고 나가면 되는데 아직 저는 나갈 시간이 좀 많이 남았기 때문에 여기서 이번 브이로그는 마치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브이로그로 찾아오도록 할 거고요. 네, 그러면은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